일단은 첫 번째 여러분들 공지를 드릴 게 있는데 제가 교정기를 끼고 왔어요. 이제 오래 걸리는 건 아니고 부분 교정만 위아래 8개씩 했는데 지금 그래서 발음이 어눌해요. 굉장히 지금 아파요. <laughs> 많이 아픈 건 아닌데 뭐랄까 이빨을 쓰면 아파. 6개월이면 된다 그러고 제가 막 이빨이 막 교정을 할 정도로 그렇게 막 삐뚤빼뚤하진 않았는데 그냥 이제 웃을 때 조금 그냥 자신 있게 웃고 싶어가지고 달고 왔는데 괜히 한 것 같음? 돈 주고 진짜 사서 고생하는 것 같음? <laughs> 아, 제가 아무것도 못 먹는 중이야 지금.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일단 미리 얘기를 하고 갔잖아요. 저희 부산에 있는 파라다이스 호텔을 갔다 왔어요. 계기가 이제 은별이랑 갔다 왔는데 은별이가 예전에 그 이제 대전 가가지고 8만원짜리 호텔 들어가가지고 언니 여기가 너무 좋다고 언니 나중에 같이 오자 여기 너무 좋아 하는데 8만원짜리 호텔 가지고서는 애가 너무 행복해하는 거 보고서는 이거 안 되겠다. 제대로 된 호텔을 한번 보여줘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가게 된 여행인데 아 근데 진짜 괜찮더라. 내가 예전에 하얏트도 가봤거든요. 거기보다 파라다이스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자, 여기 갔다 왔거든요. 요 방 여기 이렇게 여기 갔다 왔는데 되게 괜찮았어. 근데 여기에 진면목은 방도 방인데 방보다는 사실 이거지. 이거 갔다 왔어. 이게 진가였어. 이게 여기 가서 입은 거거든요. 심지어 이제 평일날 갔더니 사람도 별로 없었어요. 원래 여기가 이제 애들 데리고 오기로 유명한 곳이라 애들이 진짜 많았어야 되는데 확실히 근데 사람 적더라. 근데 밤에 가서 이런 view는 아니었고, 여러분 사진을 봅시다. 여러 장 보여주는 게 낫겠지? 아니 근데 나는 내 사진을 나는 안 찍었어. 다 은별이가 찍어준 거야. 나는 별로 안 좋아해. <laughs> 나는 내가 막 음식 사진 찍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다 은별이가 찍어줬어. 헐 언니 지금 사진 찍어줄게. 그러고 지금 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언니 지금 잠깐 저쪽 가봐봐. 그러고서 이제 사진 찍은 것들인데 은별이가 되게 헌신적으로 찍어줬어. 많이도 찍었네. 근데 여러분들 기대는 많이 하지 마세요. 중간 점검 같은 거니까 내가 완전히 다 뺐다는 게 아니라 알겠지? 나 중간 점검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아무튼 근데 입을 수 있는 몸매가 되긴 됐으니까. 어우 야, 이런 거 보여줘도 되나 몰라. 너무 숭한데? 너무 숭한데 얘들아? 너무 숭하지 않니? 이런 것도 있고 이게 근데 좀 잘 나온 것 같긴 해. 되게 많이 찍어줬어 은별이가. 나 근데 여기 가서도 마스크를 벗으면 안 된대. 그래서 좀 답답했어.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많이 빼와도 난리야. 살 뺀다고 한 게 그 가짜인 줄 알았니? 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고 왔어요. 보면은 뒤에도 막 이런 인테리어도 되게 잘 해놨어. 저 뒤에 건물만 아니었으면 더 괜찮았을 텐데. 그래, 다리가 근육형이라니까 나? 다리가 이게 더 이상 얇아지지 않는 근육형. 요건 이제 봐봐. 내가 왜 사진을 잘 안 찍었냐면 뭐 똑띠 봐봐. 이게 멀리서 보면 이거 보정했나 싶을 정도로 눈 동공이 안 보이거든요. 잘 보시면 저 오른쪽에 실핏줄 터진 게 아직 안 나와서 무슨 사진을 찍어도 동공이 안 맞아 보이지 뭐예요? 그래서 안 찍었어요. <laughs> 실핏줄 터진 게 보정한 것처럼 이렇게 돼버렸지 뭐예요? 아 근데 실핏줄 지금도 안 나왔어 사실. 렌즈를 끼기도 꼈는데 실핏줄 터진 게 안 가려지더라고 렌즈에도. 은별이랑 재밌게 놀고 왔어요. 저거 종아리 저기 져서 굵어 보인다고? 저 정도면은 양반인 거야. 나 장단지 거의 강력한 수준인데 은별이가 잘 찍어줬지 뭐얌? 저거 다 근육이야. <laughs> 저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중량을 치면 어쩔 수 없이 갖게 되는 그런 구조라서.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아니 나는 좀 여리여리한 그런 스타일은 절대 못 될 것 같다 얘들아. 이 이상 더 살을 빼고 그래도 내가 볼 때는 연예인처럼 여리여리하고 막 그런 건 절대 안 될 것 같아. 나는 일단 뼈가 굵어. 뼈가 굵어서 뭐가 어떻게 안 돼. <laughs> 이제 또 이제 뭐야, 우리 케이블카 타러 갔다 왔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사람들이 밥을 자꾸 주는지 고양이들 있더라고. 그런 식으로 고양이들이 되게 많았어. 너무 귀엽지 않니? 편의점에서 추루 같은 것도 팔더라. 근데 그거 주다가 나 할킴 당함. 근데 추루 뺏으려고 할켰는데 그 할킨 게 정확하게 손톱 밑으로 들어가서 손톱 밑에 짜증나게 아프거든요? <laughs> 손톱 밑에 엄지손가락 밑에 하필이면 거기 들어가서 뭐랄까 좀 이제 이 꼬집는 행위들을 못하겠어. 너무 아파잉. 근데 귀엽긴 했어. 이것 봐. 너무 귀엽지? 산길 조금 올라갔다 왔는데 막 식빵 굽는 애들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제일 희한한 애가 하나 있더라고. 얘 좀 봐. 무슨 RPG 게임에 퀘스트 주는 애 같지 않냐? <laughs> 저 앞에 가면은 도전자인가? 이곳까지 올라오다니 제법이군. 좋다. 너에게 시험을 내리마. 여기 이 나무가 보이지? 이 나무를 두 동강 내봐라. 그렇다면 너를 이 뒤 길로 <laughs> 안내해주도록 하지. 살짝 그런 느낌이야. <laughs> 좀 귀엽다. 근데 우리 거의 뭐 어디 돌아다닐 때마다 좀 먹부림하긴 했는데 이거 우리 둘이 다 먹음. <laughs> 정확히 얼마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이거 우리 둘이 다 먹음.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맛있더라. 근데 아니 부산 어묵 미친 거 아니야? 떡볶이에 들어갔는데 어묵이 너무 맛있는 거야. 괜찮아, 살 뺀 거 지금 교정해가지고 또 빠질 거야. 밥을 못 먹잖아. 그리고 거기에 이제 중간중간에 거기도 이제 산길이라서 중간중간에 이제 동네 어르신들이 하는 그런 공용 운동기구라 그래야 돼? 그런 거 있었거든? 근데 거기에 하늘사다리가 있는 거야. 근데 나는 하늘사다리를 원래 방법으로는 못하고 이런 식으로는 탈 줄 알아. <laughs> 은별이가 너무 웃기다고 사진 찍어줘. <laughs> 올라가 있는데 내려오지 말라고 사진 찍어준다고 그러고 사진 찍고 내려왔지 뭐야? 이거 프사로 쓰자고? 그거 맞아? <laughs> 아니 근데 나 저 위에 올라가는 거 되게 좋아해. 예전부터 그랬어. 저기에서 자연을 좀 느끼다가 내려왔어. 아니 근데 내가 사진을 별로 안 찍어가지고 은별이 사진은 많이 찍어줬는데 나는 이제 눈도 눈인데 별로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밥 먹는 것도 사진 잘 안 찍었다. 아, 이거 좀 인싸 같은 듯. 사실 일부러 부산 갔다 오는 이제 일정에서 바로 다음 날에 그 부산에서 올라오는 날에 교정 일정을 잡았단 말이에요. 좀 그래서 부산 여행은 잘 갔다 왔거든. 진짜 너무 기분 좋고 너무 잘 갔다 오고 재밌는 것도 많았고 먹을 것도 먹을 거밖에 없어. 근데 사실 우리 먹은 거밖에 없어. 첫날에 가서 깡통시장 가고 샤브샤브 먹었다가 또 다음 날에는 조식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때리고 또 왜 케이블카 가서 저거 둘이서 조지고 저녁에는 이제 소고기를 먹고 또 그 다음 날에는 돼지국밥 먹고서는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근데 꼭 먹기만 했어. 먹고서는 여기 수영장 가고 그런 게 다야. 아 근데 아무튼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제 기억 속에 남는 건 교정밖에 없거든요. 진짜 죽어버릴 것 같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